이겨봐요.
아,
목숨을 동내게?
안녕하세요.
아, 형, 우리 과장님한테 완전히 먹히고 있어. 혼자 독주야.
어떤 식으로 하는 건데?
승자한테 나머지가 이길 때까지 도전하는 건데 지금 과장님이 한 10판째 연속으로 이기죠.
이야, 과장님 잘하시나 봐요.
<laughs> 얘들이 요령을 잘 몰라.
나 벌써 8,000원 잃었어. 나 10,000원.
야, 그럼 돈 좀 따셨겠네? 내가 돈 좀 뺏어와야겠다.
왜? 이게?
예, 제가 묵찌빠는 좀 하거든요.
그래? 아, 뭐, 나야 좋지. 물자나 돈 생기면. 그래, 덤벼. 그래.
그럼 형부터 도전해봐.
자, 자.
야, 돈 좀 따볼까? 가위바위보!
어이, 호! 찌! 목! 찌!
빠! 야, 이기기 쉽네. <laughs> 자, 그럼 초장 가지고 오시고. 자, 내가 이겼으니까 네 명 중에 누가 도전할까? 한 명.
좋아, 좋아. 해. 좋아.
아, 과장님이요?
어?
아유, 좋죠. 가위바위보.
어이, 뭐! 찌! 빠! 빠!
그래요. 나쁠 것 같진 않은데. 예. 좋은 쪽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야, 동우가.
선생님.
윤국장이 말이야. 날더러 아침 드라마 하자는데.
예, 저도 전화 받고 오는 길입니다.
괜찮을 것 같지? 단독 주인공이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왜?
아니, 그 드라마 캐스팅이 벌써부터 시작된 건데 남자 주인공을 못 구했던 거거든요. 거기다가 촬영도 이번 주 주말부터인데 그렇게 갑자기 들어가시면 모양새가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아야, 그게 무슨 상관이야? 드라마만 주면 됐지.
저 PD랑 작가도 이번에 입봉하는 사람들이라는데요.
아, 윤국장 일 잘한다 그러는데.
아무리 그래도 초짜들끼리 하는 건데 좀 위험하죠.
아니야, 할래, 할래, 할래. 하는 게 낫겠어. 야, 시납시스 얘기 들어보니까 뭐 잘 다듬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뭘 그래. 야, 가자. 윤국장한테 자세한 얘기를 좀 들어보자.
아이, 뭐?
가위바위보! 찌!
예.
아, 선생님 갔다나 봐요?
아유, 오셨어요.
장난 아니에요. 계속 과장님 따다가 지금 형이 완전히 싹쓸이야.
오늘따라 잘 되네요.
그만하고 내려와요. 치킨 사왔어요. 맛있겠다.
아, 좀 그만할까요?
아, 그만해요. 계속해봤자 돈만 잃고.
아,
그러자.
그자.
여기, 다 받아요.
뭐야?
<laughs> 개평, 다들 너무 이랬잖아요. 다 줄 순 없고 10,000원씩만 줄게요.
와!
형 진짜 멋있다, 어?
<laughs> 네.
Thank you.
나는, 어? 아니, 왜 나는 개평 안 주나?
아유, 과장님은 별로 안 이러셨잖아요.
주려면 다 줘야 될 거 아니야.
아이, 참.
아니, 내 돈을 제일 많이 따가놓고 왜 나만 안 주나? 어?
누구 돈이 문제가 아니라 많이 딴 사람이 많이 잃은 사람 주는 거잖아요, 개평은.
아니, 누군 주고 나만 안 주는 게 어딨어? 어? 아, 주려면 다 줘야지. 누구 사람 차별하는 거야, 지금?
아, 참, 개평은 주는 사람 마음인 걸로 아는데 너무 대놓고 바라시네요.
뭐?
그리고 과장님 돈 따려고 시작한 건데 똑같이 드릴 순 없죠.
뭐야?
그게 결국 나 연명하려고 작정했다 소리 아니야, 지금?
아, 왜 화를 내세요?
아니, 어딜 가 얘기하다 말고.
아, 참. 과장님이 세 사람 돈을 너무 따시길래 제가 좀 찾아주려고 꼈다는 소린데 연매하려고 작정했다뇨.
아니, 자네가 뭐야? 자네가 뭐 홍길동이야? 아, 자네가 왜 내가 갖다 놓을 자네가 찾아줘? 누구는 뭐 할 일 없어서 한 시간 동안 내가 묵집한 줄 알아? 어? 아, 자네가 왜 내 돈 가지고 저 개평을 주나? 사람 차별해가면서!
왜 그래?
개평 좀 드려.
싫어. 못 들을 것도 없지만 개평 주는 게 뭐 법으로 정해진 것도 아니고 주는 사람 마음인데 이렇게 화내시니까 진짜 못 드리겠네요.
뭐야?
돈 10,000원 이렇게 아까우시면 다른 방법으로 찾아가세요. 개평 못 드려요. 치킨 드세요.
다른 방법으로 찾아가라 이거지? 그러지 마!
안 선생도 진짜. 아니, 돈 10,000원 드리고 말지 왜 사소한 성을 들어요?
아, 정말 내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근데 개평 내놓으로 저렇게 노골적으로 화를 내시는지 참 희한하네.
아, 형도 삐딱해.
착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자꾸 삐딱하게 만드네, 과장님이.
자, 들어와요, 들어와. 자, 들어오세요.
오셨어요?
그래. 저 이번에 새로 들어가는 드라마의 작가님하고 PD님이시다. 우리 큰딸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나 차 한잔 나오.
예. 결국 아침 드라마 하기로 하신 거야?
아이, 말렸는데 소용이 없어.
되게 신나신 것 같은데?
신나셨지. 국장은 펑크날 뻔한 프로 들어가줘서 고맙다고 굽신거리지. PD랑 작가는 완전 초짜라 선생님만 믿는다고 치켜세우지. 완전히 물 만나셨다니까.
아.
아이, 근데 너무 참견하실까봐 걱정이야. 아, 찜찜하지.
동생아, 병원 안 가?
아직 10분 남았잖아요. 잠깐만.
어? 아직도 저한테 삐지셨어요?
누가?
아니시죠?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안지환 씨 계시죠?
예, 전데요.
환자분은 박진수 씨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거 자료 보냈구나. 얼마요?
15,000원입니다.
15,000원? 아유, 아이고. 알겠습니다.
여기 사인 좀.
저 여기다요? 이렇게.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아이고, 이게 바닥에 버려져 있네. 아주 횡재했네, 10,000원.
그거 제 돈인데요.
아, 근데 왜 이게 바닥에 버려져 있었던 건데?
아, 왜 그러세요? 제가 지금 흘린 거예요.
안 선생 거라고? 아이, 참. 아니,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 뭐, 먼저 줍는 게 임자 아니야? 어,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이야, 이거. 이제 이렇게 해서 10,000원을 보내. 어저께 잃은 돈 이제 찾았네. <laughs>
아, 돈 찾아가는 방법이 이거구나. 야, 그러고 보니까 별 방법이 다 있었네. <laughs>
방법이랄 게 있나? 아, 운이 좋아서 이렇게 주운 건데.
아니, 잘 생각하셨어요. 뭐 땅에 떨어진 거 먼저 죽는 사람이 임자죠.
안다니 잘 됐네.
재밌어지네.
왜 저래, 저희가?
뭐야, 어제 끝난 판이 아닌가 본데 이거.
아, 이 사람들 내가 뭘 안다고 아까부터 나를 믿는데.
아이, 저희야 그런 맛 되는 거고요. 선생님은 멜로드라마에서 베테랑 아니십니까?
아, 저희는 선생님만 믿어요.
<laughs> 아, 그렇지 않아도 말이야. 내가 이 시놉시스를 읽어보면서 몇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예, 모든 말씀 좀 해주십시오.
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내 생각 같아서는 말이야. 이게 50대 남자와 30대 여자의 사랑 얘기 아니야. 근데 난 여자 주인공 나이가 훨씬 더 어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
더 어리게요?
그래. 이 정도 갖고는 이슈가 안 된다는 거지. 50대 남자, 30대 여자. 이게 뭐야? 세고 센 커플 아니야. 이 정도 갖고 시청자 관심을 끌 수 있을 것 같아? 난 말이야, 분위기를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 뭐 푸른한 게 있잖아. 이경영이 나왔던 거.
푸른한 게 좋죠.
그래, 그거 아주 느낌이 좋잖아. 파격적이면서도 뭔가 품격이 있고 뭔가 피할 수 없는 운명적인 사랑 같은 거. 난 그런 걸 한번 그려보자 이거야. 푸른 안개처럼. 좋잖아?
푸른한 게 좋죠.
그럼 20대 초반 여자를 찾아봐야겠네요.
그래, 예쁘고 상큼한 애면 괜찮아. 연기력이 필요 없어요, 여자 주인공은.
역시 오래 하셔서 그런지 감각이 남다르죠.
<laughs> 그리고 말이야, 이거 내가 사투리를 써보면 어떨까 싶은데 자기들 생각은 어때?
사투리요?
왜 그거 있었잖아. 장나라가 나온 거 명랑소녀 성공기인가. 아, 그 드라마가 왜 히트를 쳤겠어? 초반에 장나라가 구수하게 사투리 구사하는 게 그게 맥힌 거 아니야? 그거 얼마나 재밌었어.
명랑소녀 성공기 재밌었죠.
어.
그럼 선생님도 충청도 사투리 쓰시게요?
아, 그게 좀 부드럽지 않겠어? 전라도나 경상도 너무 세고. 어쨌거나 말이야, 명랑소녀 성공기처럼 만들면 뜬다고.
명랑소녀 성공기 엄청 떴죠.
그래, 그러니까 날 믿고 한번 바꿔보라고. 노주현이 사투리를 연기를 하면 이슈 된다 이거.
이야, 이거 감이 확 오는데?
사투리 쓰면 재밌겠어요.
회의 내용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저래도 되는 거야?
걱정된다 정말.
한종호 씨는 dispatch 시켰어요?
아, 며칠만 더 있겠다 도착하던데요. 아, 그 보험회사랑 합의가 잘 안 된 거야.
아, 참.
과장님, 아까 저한테 영수증 안 주셨죠?
어? 어. 아이고.
여기요, 예.
아유, 여기 웬 담배가 떨어졌지?
과장님 건데?
근데 땅에 떨어진 건 먼저 주우는 사람이 임자잖아요. 이야, 횡재했다.
보자 이거야?
네? 그냥 과장님이 가르쳐준 방법 한번 써본 것뿐인데요.
좋아. 해보자고. <laughs>
글쎄, 뭘 해보시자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근데 아니 뭐 금연한다고 그러더니 쓸데없이 담배를 주워서 멀려 그러나?
공짜로 얻은 기분인데 까짓 한 대 피우자 뭐. 어디 라이터는 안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안 떨어졌네.
시작했다.
광고에. 근데 제목이 왜 붉은 노을이야?
아이고, 푸른한 게 좋다 그러시더니 비스무리한 걸로 골랐나 보네.
어, 한다, 한다.
정 이사님, 한정 어필을 해서 사람을 보냈는데요. 들여보낼까요?
그리야.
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앉으시오. 이름이 뭐라고 그러시오?
김명희입니다.
명희. 내 첫사랑과 이름이 똑같구만요.
네?
미안해요. 이 초면에 신뢰가 많았구만요.
뭐야, 왜 사투리를 써? 촌스럽게.
아, 느끼하다.
이사님, 저 이사님을 좋아하나 봐요.
나도 널 좋아한다. 아니, 사랑하는지도 모르겠구만.
이사님.
명희, 사랑해.
Oh my God! 와, 원조교사 하는 것 같아.
아니, 사투리는 왜 쓰는 거야 도대체?
아, 정말 유치하다. 아, 차라리 원경이 난 것 같은데?
어째 걱정이 되더라니.
아, 할게 이렇게 많아.
아, 환자가 늘었잖아요. 어쩔 수 없죠.
물리치실 것부터 먼저. 네. 아, 이거 웬 만년필 이렇게 버려져 있어. 야, 어우, 블랑코네. 야, 이거 저거다, 이거. 야, 펜촉도 금이네. 아이고야.
그거 형 선물 받은 건데.
근데 선물 받은 건데 왜 흘리고 다니나? 근데 먼저 주웠으니 갈 수 없지 뭐 내가.
좋은 거 주우셨어요.
좋다. 어우, 이걸로 사인해야지. 역시 느낌이 좋네.
자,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 그래. 들어왔어.
무슨 일이야?
어제 시청률 5% 나왔대.
5%? 그럴 줄 알았어. 그걸 누가 보겠냐?
시청률만 문제가 아니라 홈페이지에도 욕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아주 난리래더라. 아, 거기다가 여자 주인공 부모들이 보고 기겁을 해서 애 빼달라고 난리라는데.
여자 주인공이 까지면 어떡해?
빼, 빼. 차라리 빼.
빼면 당장 여자를 새로 구해야 되는데.
아, 걘 안 되겠어. 걘 말이야, 연기도 영황이고, 얼굴도 너무 안 좋아. 내 친구들이 다 전화해가지고, 내가 왜 그런 여자를 좋아하냐고 이해가 안 간다는 거야. 아, 빼, 빼.
이거 어떻게 빼지?
아, 죽여버려. 그게 제일 뒤탈이 없어. 교통사고로 죽이는 게 제일 간단해.
빼야죠 뭐.
아, 그리고 사투리는 좀 빼는 게 어떨까요? 아무래도 말들이 많던데.
그래. 그럼 그래야 되겠더라고. 그 어째 영, 그게 입에 붙질 않아.
근데 갑자기 빼면 이상할 텐데.
아니, 괜찮아. 뭐 시청자들이 그런 거 신경 쓰는 줄 알아? 욕하다가도 금방 잊어버려.
저 근데 여주인공을 새로 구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텐데 그동안 뭘로 때우죠?
아, 다를 수 없지. 뭐 이럴 땐 뭐 다찌마르 씨 한번 넣어야지.
격투신이요?
그래, 요즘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 줄 알아? 복잡한 걸 싫어해. 그냥 시원하게 치고 받고 싸우는 걸 좋아한다고. 야인시대처럼 말이야.
오, 야인시대 좋죠.
그러니까 치고 받고 그러면 시청률이 올라가게 돼 있어. 안 올라갈 수가 있나? 노주현이 날아다니는데.
그러면 깡패들을 좀 넣어야겠어요.
그래, 한 깡패 대여섯 명 넣고 흔들어 찍으면 돼, 야인시대처럼.
오, 야인시대처럼 되면 좋죠.
그러니까 당장 다찌마리 신 추가하자고. 걱정할 거 없어, 그럼 돼.
네, 진짜 좀 넣을 걸 그랬나 봐.
애들한테 빨리 전화 좀 해봐야겠어요.
그래.
야, 가.
벌써 가게?
좀 차 밀릴 것 같아서 일찍 출발하려고.
갔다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장갑 뜯었다. 야, 가죽 장갑이네. 이게 웬 횡재야. <laughs>
아니, 장갑을 한쪽만 주워가지고 뭐에 쓰려고 그러나?
아니, 그러게요. 이왕이면 그 나머지 한 짝도 벌어주시든지요.
그건 곤란하지.
그럼 뭐 아쉽지만 뭐, 이거 한쪽이라도 뭐, 이게 어디야. <laughs> 야, 촉감 좋네.
나 가.
다녀오세요.
형, 그만하고 이제 돌려드려. 필요도 없으면서 괜히.
싫어.
에이, 애초에 과장님 열받게 한 건 형이잖아.
화났다고 떨어뜨린 돈을 막 집어가냐?
그냥 개평 10,000원 드린 셈 치고 그만 풀어요.
별로 풀고 싶지 않은데. 와우, 좋다, 이거.
와, 똑같다. 둘이 저렇게 똑같을 수가.
결제 서류입니다.
알았어요. 거기다 말해요.
어머, 사투리 안 쓰시네요?
나 원래 서울말 잘 써요. 몰랐어요? 여보세요. 아, 제가 정철입니다. 뭐라고요? 명희가 죽었어요? 교통사고로요?
아니, 얼굴도 안 나오고 전화 한 통으로 죽은 거야?
야, 이 자식. 거기 안 서?
너는
나쁜 자식. 손 좀 봐줘.
좋아, 덤벼라.
자식, 야. 이런, 자식.
쟤들 어디서 나타나서 왜 싸우는 거야?
와, 진짜 유치하다, 진짜. 정말 못 보겠네. 나 이제 안 볼래.
7시? 알았어. 7시 피가로. 그래, 내일 보자.
형 내일 우리랑 약속했잖아.
아, 할 말 있어서 잠깐 만나는 거야.
아유, 핸드폰이 버려져 있네. 이거 최신형이야. 칼라인데,
재밌다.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
가보지 뭐. 그래. 아, 이거 좋다. 카메라도 되나? 돼? 이거? 아, 카메라 된다.
아이, 이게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들어와봐.
왜 또 얼마나 나왔는데?
3%.
그럴 줄 알았어.
아, 그렇지. 무조건 이웃가닥도 없이 싸운다고 시청률이 잘 나올 수가 없어. 그게 말이야, 무슨 큰 갈등 관계가 야인 시대처럼 있어야 되는데 우린 그게 없다니까.
맞습니다. 야인 시대에는 이 대결 구도가 확실한데.
그러니까 우리도 무슨 관계를 집어넣어야 돼. 시청자 공연을 확 당길 수 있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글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말이야. 제일 좋은 게 뭐 출생의 비밀 같은 거 아닐까?
출생의 비밀이요?
그러니까 형제끼리 배가 다르다거나 따지고 보니까 부모끼리 원수지간이거나 뭐 그런 게 들어가야 재밌어. 대망처럼.
대망 재밌죠?
아, 그러니까 우리도 출생의 비밀을 만들어 놓자니까 주인공이 아무런 비밀도 없이 그저 평범하게 잘 사니까 우리가 시선을 못 끄는 거라니까?
그렇다면 선생님한테 숨겨둔 자식이 있다고 하는 건 어떨까요?
이런 이 친구. 아, 멜로 주인공한테 사생아가 딸리면 어떡하나. 그냥 숨겨진 부모가 있어야지, 대망처럼. 그럼 재밌잖아.
대망은 재밌죠.
아, 그러나 친부모가 있다고 다 되는 거 아니야? 시청자들이 뭘 좋아하냐면 말이야. 양쪽 부모끼리 원수지간이거나 뭐 그런 게 있어야 돼. 잉어 아가씨가 흥미진진한 이유가 그거 아니야.
잉어 아가씨 흥미진진하죠.
아, 그렇게 하자고 우리도 못할 게 뭐 있어. 그럼 잉어 아가씨처럼 뜬다니까?
잉어 아가씨 엄청 떴죠.
그렇다면 여자 주인공 약혼자가 선생님의 배다른 형제인 건 어떨까요?
아, 좋지. 어쨌든 구미를 확 당겨보자고.
대망처럼 한번 해보자고.
약혼자도 빨리 섭외해야겠어요.
괜찮으세요?
갑시다, 수연 씨. 나와 함께 떠나요.
이러지 마세요. 전 약혼자가 있는데.
저건 또 뭐야?
니들은 누구야?
정철 밝혀라! 경철아!
아니, 당신은
내가 바로 네 애비야.
뭐라고요?
그리고 수연이의 약혼자는 바로 네 이복 동생이다.
뭐라고요? 아니, 무슨 그런 일이!
할 말이 없다, 정말. 아, 난 포기, 포기. 아, 포기.
여보, 연습 빨리 끝났네?
리허설 많이 하긴 했어. 아! 이 사람이 조심 좀 하지, 진짜.
뭐 하는 거야?
남의 안경 가져다 뭐 하시게요? 보이지도 않으실 텐데.
자네 신벌주보다는 더 소용이 있지 않겠나?
주시죠?
달라고? 왜 안경은 필요한가 보지?
신벌주가 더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
글쎄, 별로. 뭐 안경 이거 갖고 싶으면 가져간 거 도로 다 내놓든지.
제가 왜요? 떨어뜨린 건 정당하게 주신 건데.
싫어?
먼저 다 내놓으시면 드리든지요.
내가 미쳤나?
그만해, 얼른 줘.
형, 이거 가져가서 뭐 하려 그래.
에휴, 심심할 수 없죠. 주신 김에 신벌주나 배워봐야겠다.
아, 안 그래도 눈이 침침한데 마침 잘 됐네. 잘 쓰게. 난 잘 쓸게, 나도.
네.
좋네?
자, 들어와.
아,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들어와, 들어와.
뭐야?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시청률 좀 올랐어. 4.5%.
4.5%? 왜 올랐어?
몰라. 원래 1, 2%야 아무 이유 없이 편차가 있는 건데 저렇게 좋아하시네.
나왔어.
응, 안녕.
아니, 그게 뭐예요?
응, 안경.
길바닥에서 주웠어. 봄나지?
에?
아, 좋다, 이거. 좋은데? 좋네, 좋네.
뭐예요?
아니, 신발도 좀 배워보려고요. 이거 길바닥에 주운 건데 그냥 버리기 아깝잖아요.
자, 건배. <laughs> 이젠 걱정할 거 없어. 이젠 된 거야. 내가 뭐라고 그랬어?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잖아. 응?
역시 출생의 비밀에 복숙이 들어가니까 흥미를 갖기 시작하나 봐요.
응. 좋아. 이럴 때 말이야. 여기서 크게 한 번만 해주면 완전히 탄력을 받는 건데 말이야.
어떻게 하면 되죠?
뭐, 방법 하나지. 이럴 때 뭐, 배우들이, 주인공들이 한번 벗어주는 거야.
좋죠.
근데 선생님이 벗으실 수 있으세요?
아, 뭐, 무사리면 배우 자격이 있나?
선생님, 존경합니다.
선생님, 존경합니다.